안녕하세요.
뭐 하고 있어요?
오, 다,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합니다. 근데 업데이트가 또 됐어요.
그래요. 금요일날 브롤 팝, 팝업 스토어에 갔던 건 어땠어요?
토요일 아니었나?
아니, 저는 몰라요.
토요일, 토요일. 같이 갔었잖아요. 어땠나요?
재밌었어요.
뭐가 재밌었나요?
그런데 저는 너무, 그런,
거기서 사진 찍기도 하고 거기서 뭐 사기도 한 게 재밌었습니다.
그랬군요.
그런데 저는,
그럼 새로운 모드가 되었어요.
근데, 싫어.
그렇군요.
이곳에서는 엄청난 게 일어나고 있습니다.
음.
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
선물 훔치기가 나왔습니다.
뭘 훔쳐요?
어제요, 어제요, 아니, 어제요.
선물,
그런데 그건 제, 그, 쟤랑, 어, 아, 아니, 그, 걔랑,
선물 훔치기.
알겠습니다.
어, 어, 걔랑, 어, 저 걔랑 사진 찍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
1분이 됐으니까 이제 끊을까요?
아니요?
걔, 아니, 걔랑, 걔랑, 걔랑 사진 찍어서 너무 좋았어요.
아직.
잘했습니다.
그 레온 아니었나요?
고맙습니다.
여기.
맞을걸요?
한 골 넣었다.
저는 진짜 뭘,
선물 확보했어요, 저.
그렇습니까?
진짜 많이 몰,
또, 해, 또 확보해야지.
저 모르는데요.
재밌나요, 이 게임이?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당연하죠.
다음에 만나요.
근데 왜 말해요, 그걸?
안녕.
응?
근데 얘네들이 잘 싸워주고 있어요.
이거 질 때까지 찍어야 하는 건가요? 끝날 때까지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거 이길 때까지, 아니면 질 때까지, 아니면 끝.
아, 끝날 때까지?
아니, 내 말 들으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그 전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엄마 이렇게 맞아.
아빠한테 같이 하자고 하세요.
아, 이거 뭐야?
너 혼자 할 수 있어.
야, 너 뭐야? 이거 뭔데 그래?
근데 나 키 커서 할 수 있어.
완전 피곤하네요. 빨리 하고 잡시다.
저는 너무 안, 안 피곤하지만 저는 너무 자, 열, 졸린, 졸리지만 저는 일 열심히 해야 돼요.
끝?
아저씨.
끝난 거예요?
네.
네, 승리했군요.
네.
끝.